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한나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소원을 갚아 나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지요. 화장실 갈 때 마음, 화장실에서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 화장실에 갈 때는 하, 가기만 하면 이라는 마음으로 가지요. 나올 때는 이제 시원하기 때문에 생각이 바뀌어요. 들어갈 때와 나올 때는 생각이 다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누구에게 도움을 주되 그렇죠. 도움받으러 올 때는 어떻습니까? 이 도움만 주면 내가 뭐든지 하겠다고. 내가 이 도움만 나한테서 이 일년 되면 내가 뭐든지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도움을 요청하러 가요. 그런데 도움을 받고 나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이 생각, 저 생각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약속한 것들을 다 지키지 못할 때가 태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 앞에 한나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약속을 어떻게 지켜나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게 되니까 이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지요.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한나가 아이를 너무나도 갖고 싶었습니다. 아이를 너무나도 갖고 싶었지만 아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에 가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제발 아이를 달라고. 그리고 하나님 은혜가 이 아이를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라고 서원을 하고 이 아이를 이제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주시지요. 자, 이제 소원대로 아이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아이를 얻게 되었는데 이제 여러분, 아이가, 내가 낳은 아이가 점점 점점 커가는 걸 바라봅니다. 내가 어렵게 어렵게 낳는 이 피똥이 같은 아이가 엄마랑 눈을 마주치고 엄마한테 옹알옹알거리고 그리고 엄마 손을 잡고, 여러분 이런 과정을 경험하는 과정 속에서 엄마와 얼마나 관계가 깊어지겠어요. 나중에 엄마는 이 아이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프고 내 생명을 버릴지언정 이 아이는 못 버릴 겁니다. 그런 관계가 돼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한나는 지금 남편에게 뭐라 말합니까? 내가 아이를 서원해서 가졌다. 내가 이 아이를 여호와께 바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왜 이랬냐면 이스라엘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게 되는데 서원을 할 때에는 남자들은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곧바로 서원을 합니다. 그런데 여자분들이 서원할 때는 좀 달라졌습니다.
시집가지 아니한 딸이 서원할 때는 그 서원을 하고 안 하고를 그 결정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 아무리 딸이 서원해도 이 소원은 이루어도 되고 이루어도 되지 않고 결정권이 아버지에게 있어요. 아버지에게. 그리고 여자가 출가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서원한 거를 지키고 안 지키고 그 결정권은 누가 갖고 있습니까? 남편이 갖고 있어요. 즉 지금 아무리 한나가 아이를 바치겠다 했을지라도 엘가나가 어 나는 그런 마음 가진 적 없는데? 어, 나는 아닌데? 라고 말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 소원 무효입니다. 남편이 인정해 주어야 이 서원이 비로 성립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남편이 허락 안 하면 끝이 나니까 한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남편만 모른 척하고 남편이 이 소원 이루어라고 말 안 하면 상관없어요. 넘어가면 끝입니다. 그런데 한나는 어떻게 해요? 이 서원한 내용을 가지고 남편에게 말하지요. 내 소원대로 이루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라는 소원을 이제 낳은 후에 한다라는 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낳기 전에야 아들을 주시면 드리겠다라고 얼마든지 소원하죠. 그런데 낳아서 키워봤는데 이게 보내지겠습니까? 뭐 조금 다른 얘기지만 제가 이전에 사역하던 이 교회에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뭐 요즘에 바빠 죽겠대요. 왜 이렇게 바쁘니까 아, 우리 집에 강아지가 한 마리 와 있는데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 강아지십니까? 강아지 안 좋아하는 분이시거든요. 그랬더니 아들 내외, 아들이 딸, 그 딸, 그 딸하고 강아지 한 마리 갖고 왔더래요. 뭐냐면 이 강아지를 딸 생일 선물로 딸이 하도 갖고 싶대서 사줬는데 엄마한테 허락을 안 받고 사준 거예요. 엄마가 난리가 난 겁니다. 갖다 안 버리면 아빠랑 갖다 버리겠다고, 네 남, 남편 버리겠다고 난리가 나니까 하다 하다 하지 못해서 이제 어머니한테 갖고 온 거예요. 강아지 좀, 좀 맡아달라고. 우리 아내 좀 달래고 난 다음에 내가 이 강아지 데려갈 거니까 좀 맡아달라고. 이 권사님이 내 한 몸 추스리도 바빠 죽겠는데 내가 강아지까지 추스리 안 된다고. 그래도 엄마가 안 받으면 이거 갖다 버려야 된다고 어떡하냐고 뭐 하여튼 사정사정 해가지고 강아지를 잠시 키우셨어요. 한, 한 달 있다가 강아지를 데리러 왔습니다. 강아지를 주셨을까요?
못 주시겠다는 거예요. 왜? 정들어가지고. 그렇게도 싫어하시더니만 세상에 그 강아지가 너무 정들어서 못 주겠다고 안 주셨어요. 결국은. 돈 줄 테니까 사, 네 강아지 사라고. 돈으로 대신 주셨다 하더라고요. 하물, 여러분, 강아지 한 마리도 내가 정떼기가 힘든데 사람이 정이 떼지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한나는 이 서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의 이 서원을 지켜서 하나님께 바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여러 가지 약속할 때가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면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이것만 응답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게 건강만 주시면 내가 이번 병에서 이겨내기만 하면 내가 앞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이번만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면 내가 절대로 뒤돌아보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서원들을 하나님 앞에 합니다. 근데 그 서원을 얼마나 우리가 지키고 있을까? 내가 힘들고 괴로울 때 내 손 잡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내 손 잡아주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 내용대로 살아가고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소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전도서 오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전도서 함께 찾아보실까요? 전도서 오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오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전도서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전도서 오 장 사 절 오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거는 여러분 큰 죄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함부로 서원하면 안 되는 것이고, 내가 혹 서원한 것이 있다면 지켜야 됩니다. 저도 제가 목사 되는 과정에서 제가 정말 목사를 안 했으면 할 때가 참 있었어요. 어머님이, 근데 한 이유는 어머님이 서원을 하신 거예요. 어머님이 아이가 없을 때 아들을 하나 주시면, 저희 집에 딸만 있으니까 아들 주시면 바치겠다고.
아, 제 허락도 없이 왜 어떻게 서원을 하시는지. 허락을 받아야지. 허락도 없이 이분이 서원을 하셨어요. 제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 그래요. 너는 목사해야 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다. 너는 목사해야 된다. 계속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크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성장하니까 하, 목사하기가 싫은 겁니다. 얼마나 세상에 직장이 많은데 내가 왜 꼭 목사를 해야 되나. 그래서 정말 다른 길로 가고서 다른 길로 도망간 적도 있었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 서원은 엄마가 했으니 어머님한테 따지시고 제 서원은 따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서원이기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제가 했어요. 그래도 제가 세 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세 가지를 이루어 주시면 하나님께서 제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자로 저를 생각하시고 당신께서 이끄실 줄로 믿고 이 길로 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서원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세 가지를 이루어주지 아니하시면 어, 이건 제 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제가 다른 길로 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라고 제가 하나님 앞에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해요. 근데 웬일입니까? 하나하나 하나 세 개를 다 이루어버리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당신께 어머니를 통해서 하신 소원이지만 제가 감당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깨닫고는 그 길을 돌이켜서 다시 목사의 길로 돌아갔어요. 그때 하나라도 안 들어주셨다면 <laughs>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제가 뵙지 않았을, 못, 못 뵀을 건데, 하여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원한다라는 거는 꼭 지켜, 지켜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께 그래서 앞으로 계시는, 살아계시는 동안에 서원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함부로 서원하지 마십시오. 왜요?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킬 수 있는 서원을 하시고 내가 서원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니까 또 하나가 나와 있는데 한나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여호와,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여러분, 지금 한나가 한나가 지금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면인데, 서원대로 하는 장면인데 뭐 어떻게 바치겠다고 합니까? 영원토록, 평생토록, 평생토록입니다. 일전에도 제가 설교 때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레위인들, 하나님 앞에 바쳐진 그 족속, 레위 족속입니다. 레위 족속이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나이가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대부분은 레위인들은 서른 살에 시작을 해서 오십 세에 은퇴합니다. 서른에 시작해서 오십에, 조금 이른 나이로 하게 되면 뭐 스물에서 스물다섯 살 정도에도 시작을 하지만 어쨌거나 한 이십 년 정도 하면은 은퇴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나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아이를 평생 바치겠다. 스무 살 때부터 서른 살 때부터 한 이십 년 바치는 게 아니라 평생을 이 아이를 바치겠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대로 사무엘은 그가 이제 아마 성전에 들어갈 나이가 젖 뗄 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은 젖을 조금 늦게 뗐어요. 그래서 한 세 살에서 네 살, 그 사이에 젖을 뗐습니다. 우리로 하면 만, 우리로 하면 거의 우리 나이로 다섯 살, 요즘에는 만으로 바뀌어 세네 살이지만 그 정도 나이에 젖을 떼서 오래도록 좀 젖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실제로 그렇게 성전에 들어가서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사사로서 활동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로 활동하고요. 여기서 우리는 귀한 사실 하나 깨닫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는 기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직책이라고 해서 직책에 관계된 은퇴 나이는 정해져 있어요, 헌법에. 헌법에는 칠십으로 정해져 있고 우리 교회는 정관상 육십오로 정해져 있는데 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러나 그것은 목사라든지 장로, 집사라든지 그 직책에 관한 것이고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건 언제까지입니까? 평생입니다. 평생. 죽을 때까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는 데는 여러분 은퇴가 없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은퇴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가 이 사명을 하나님께 주신 능력 안에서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비록 사람이 만든 직책, 우리가 교회를 유지하려고 우리가 만들어낸 직무에 따른 나이 연, 연령, 연령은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서 그 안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데는 나이 제한도 없고 은퇴도 없는 겁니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봉사하시던 우리 그 다니시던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에는 이 실버 되시는 분들의 찬양대가 있었어요. 기본이 칠십 세, 팔십 세 되신 분들이 찬양대를 하십니다. 제가 들어봤는데 음정 박자 사실 조금씩은. 그런데 그마저도 은혜로워요. 머리 하얗신 분들이 그 악보 앞에다 놓고 찬송을 부르는데 저는 그런 감격스러운 장면을 몇 번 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당하는 삶은 그런 삶인 겁니다. 제가 목사로서는 우리 교회로 따지면 육십오 에 은퇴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육십오에 은퇴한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후로도 어딘가에서 저를 설교해달라고 하면 저는 가서 설교해야 되는 거고, 어딘가에게 누군가 기도해달라고 요청받으면 기도해야 되는 거고, 누군가의 손을 잡아줄 일이 있으면 손을 잡아주고 감당해야 되는 끝까지 제가 죽을 때까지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직무상 제가 담임 목사 당회장에서는 제가 육십오에 물러나겠지만 그 이후에서 계속해서 저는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제 자리에서 감당해 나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세요. 은퇴했다고 내가 물러났다고 여러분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원토록 우리가 이 땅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불러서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삼아주셨듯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됐다. 이만큼 했으니까 됐지. 이 정도 했으니까 됐지가 아니라 주님 부르시는 그 날까지, 하나님 뵙는 그 날까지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충성되이 감당할 때 주님께서 천국의 면류관으로 우리들에게 하늘의 상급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언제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가 맡은 주님의 그 사명, 사랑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이 사명, 주님 앞에 성도로서 살아가는 이 사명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감당해야 되는 사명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 깨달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서원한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서원한 것들을 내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꼭 이루어가는 그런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